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서포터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BMW 차량입니다. 자, 작업은 저희 대구협력점 청아람카에서 작업됐고요. 자, 입고되실 때 휠락 소켓이죠. 도난방지 소켓을 분실하신 채로 입고됐어요. 그래서 이거 뭐 만들어 끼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서비스센터에 주문한다고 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 탈거하고 수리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휠락 소켓 분실. 자, 볼트는 여기 걸려 있죠. 이렇게 뭐 나뭇잎 모양이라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여기에 딱 맞는, 딱 맞는 소켓이 있어야 이걸 탈거가 가능해요. 탈거가 가능한데, 자, 이걸 일단 분실하셨어요. 뭐 타이어 교환집에서 분실을 했는지 아니면 어디서 분실했는지 저희는 모르겠고, 분실을 한 상태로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 자, 요거를 탈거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방법들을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범용 소켓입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죠. 종류가 굉장히 많다. 자, 그런데 이게 다냐? 아닙니다. 이거보다 훨씬 많아요. 훨씬 많고, 뭐 요렇게 준비를 해놓고 고객을 맞는 정비소도 있지만, 자, 이거보다 많기 때문에 이걸 준비했다고 해서 다 맞는 게 아니죠. 자, 기본적으로 삼십이 종이에요. 기본적으로 삼십이 종이고, 뭐 차량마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를, 자, 서비스 센터에 차대 번호를 불러, 불러주고 이거를 주문을 해도 서비스 센터도 뭐가 맞는지 모릅니다. 뭐가 맞는지 몰라요. 그래서 주문 자체도 불가능하고, 서비스 센터에 가서 자, 이걸 구매를 하려고 해도 서비스 센터에서도 이런 걸 갖다 놓고 하나씩 맞춰봐, 맞춰보고 맞는 거를 판매하는 거예요. 자, 이러다 보니까 자, 서비스 센터에서도 이거 하나 팔리면 못 팔, 다시 판매가 안 되죠. 이런 상황이 계속 발생돼요. 자, 그럼 차는 당장 수리는 해야 되고, 자, 휠은 못 풀고 이런 상황이 발생됩니다. 뭐 다행히 이 중에 맞는 게 있어서 탈거를 하면 가능한데요. 자, 탈거하면 다시 끼울 수가 없죠. 또 다시 끼면 다음에는 어떻게 풀어요? 이런 상황이 계속 발생돼서 일반 소켓으로 다 뽑은 다음에 일반 소켓으로 많이들 교환하세요. 굳이, 자, 이거는 유럽이나 뭐 남미 쪽이나 이런 쪽에서 휠이 많이 도난당하고 분실되니까 이것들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필요가 없는, 필요가 없는 도난방지 소켓입니다. 그래서 일반 볼트로 많이들 뽑아내고 사용하신다. 그래서 뽑는 방법, 이렇게 범용 소켓 쓰는 방법도 있고요.
또 아니면 자, 이렇게 전용 리무버 키트가 있습니다. 전용 리무버 키트가 있고, 자, 이 공구 슬라이더 햄머, 그리고 안쪽을 다시 풀어내는 공구, 핀, 뭐 요렇게 돼 있고, 자, 이 볼트, 이 볼트에 맞, 이 볼트에 어떻게 이게 들어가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볼트 앞부분 뚜껑을 따내는, 뚜껑을 따내는 이런 용도로 쓰는 거고요. BMW 서비스 센터에서도 가지고 있는 공구입니다. 자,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 일단 예전에 용접으로 뽑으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용접하게 되면 휠이, 용접 불똥이 튀어서 휠이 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용접으로 뽑는 거는 저희는 권해드리질 않습니다. 권해드리질 않고, 자, BMW 같은 경우는 꼭 이 볼트를 써서 탈거해 주시면 좋다 안내 드립니다. 자, 또 한 종류가 또 있죠. 자, 타이어 가게들 가면 많이 가지고 있는 공구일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아주 타이트한 소켓을 망치로 때려박아 넣고 돌리는 타입이에요. 아주 타이트한 소켓을 망치로 때려박아 넣어서 돌리는 타입인데, 자, 이거 뭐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이게 백 퍼센트 풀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왜? 타이트하게 망치로 때려박아 놓고 돌리다가 한번 헛돌면 또 의미가 없죠. 얘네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이 공구 뭐 백 퍼센트 맞을 수도 있, 있지만, 자, 사용하다가 안 맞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아주 범용 공구고요. 타이어 가게 샵들에서 많이 쓰이는 공구다. 자, 오늘 보여드릴 거는요, 전용 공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사용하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이 휠락 볼트를 물게 돼 있다. 물게 되어 있다. 자, 얘고, 얘로 물리고 뒤에 부분을 돌려서 꽉 잡는 거예요. 꽉 잡는 거예요. 자, 그러면 휠락 볼트가 이렇게 이 부분에 턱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 턱을 잡아서 볼트겠죠. 자, 이 부분 턱을 잡아서, 자, 어차피 얘는 동그랗죠? 또 동그랗습니다. 동그랗기 때문에 이 부분 턱을 잡아서 햄머 타입으로 땅땅땅 쳐냅니다. 자, 이렇게 잡아서 요걸 돌리면 꽉 조여지겠죠? 볼트를 꽉 잡습니다. 그래서 햄머 타입으로 탕탕탕 쳐낸다. 자, 쳐내면 이 위에 이렇게 뚜껑만 나와요. 자, 볼트가 분리가 된다, 안 된다? 볼트가 분리가 되는 거예요. 뚜껑 따로, 볼트 따로 분리가 됩니다. 자, 분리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뚜껑이 따졌습니다.
자, 뚜껑이 따지면 이 안쪽에 보시면 다시 또 여기 걸 수 있는 산들이 있어요. 이렇게 산이 있죠. 아까 특수공구 보시면 자, 이렇게 길게 하나 더 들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길게 이쪽 편에 소켓 꽂을 수 있게. 자, 이걸 꽂아서 풀어내는 거예요. 이걸 꽂아서. 자, 뚜껑을 따면 이 안에 자, 볼트산이 하나 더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볼트산이 하나 더 있고, 그래서 요걸 탈거한 다음에 신품 일반 볼트로 조여주시면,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휠락 볼트, 소켓, 스트레스 받을 일 없겠죠? 자, 작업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자, 보시면, 자, 이 차량, 자, 뚜껑 몇 개 땄어요? 하나, 둘, 셋, 넷. 뭐 볼트는 하나 어디로 도망갔는데요. 자, 뚜껑이 따집니다. 이렇게 볼트가 원래 이 뚜껑이 여기 위에 이렇게 붙어 있겠죠. 여기 링이, 요 링이 걸려 있고 그 위에 요 뚜껑이 이렇게 올라가 있고, 자, 햄머로 땅땅땅 두드려서 뚜껑을 따내면 아까 보였, 보셨듯이 이 안에 또 볼트산이 하나 더 있다는 거예요. 볼트산이 하나 더 있어서 이렇게 네 개를 다 뽑아내고 네 개 다 일반 소켓을, 일반, 일반 볼트를 장착해서 BMW 다섯 개 중에 네 개는 일반 볼트죠. 그 네 개 볼트를 네 개를 주문해서 타이어당 하나씩 일반 볼트를 장착해서 작업 다 끝내고 출고 드렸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대구 청아랑카 부분 정비에서 작업됐고요. 자, BMW 휠락 소켓 볼트 망가진 것들, 소켓이, 자, 소켓을 잃어버리지도, 잃어버리기도 하지만 아까 그 자, 나뭇잎 모양으로 된 그 소켓 임팩 같은 걸로 쏘면 망가지죠. 망가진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경우 자, 저희 대구 청아랑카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자, 탈거해 드리고 일반 볼트 장착해 드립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